안녕하세요. 화미주헤어 대표 김영기입니다. 화미주 미용경영 이야기 이백십구 탄. 네, 아, 어제 어, 제가 이 자리에 앉아야 되는데 앉지 못했습니다. 어제 어, 우리 화미주 동부산 지역에 있는 간부님들 모시고 제주도 워크샵 다녀왔습니다. 어, 그 친구들은 아직까지 제주도 롯데호텔에 그대로 머물고 있고요. 어, 다음 주도 또 제가 외국으로 나갈 그 계획이 있어가지고 이 자리에 앉지를 못하겠네요. 워크샵에서 삼십여 명은 삼십여 명 우리 간부님들하고 어, 이박 삼 일 동안 있는 중 제 시간이 한 시간이 주어졌고, 그리고 강사분들 몇 분을 초대를 했습니다. 거기서 나온 내용 조금 여러분과 같이 공유를 할까 합니다. 제가 인사말 할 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공부가 답이다. 급격히 변하는 어, 세상에서 공부하지 않는 리더는 음주 운전하는 것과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실 우리 지금 간부분들이 어, 미용은 정말 정말 대단한 분들입니다. 실력이. 그런데 미용 경영은 공부를 해본 경험이 없습니다. 그 미용 경영 많다고 해서 경영을 맡겨놨더니 오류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고쳐나가야 될까 고민하다가 어, 간부들 삼십여 명을 모시고 제주도에서 이박 삼 일 동안 워크샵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 참 우리 주위에 보면은 블루오션이 참 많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지난번 옛날에 어느 책을 봤는데요. 어, 바퀴 있지 않습니까? 자동차 바퀴. 옛날에 수레 바퀴. 바퀴가 발명된 지가 언제쯤일까요? 그게 기원전 사천 년경이니 지금부터 한 오천 몇백 년, 육천 년 전에 바퀴가 발명이 되었습니다. 그 바퀴를 캐리어 가방에다가 다룬 지가 얼마나 됐을까요? 한 사십 년 정도밖에 안 됐다라고 했습니다. 단디 봐라, 탄디 봐라. 새로운 시장 있을 것이고 블루오션 우리 가까이 있는데 여러분들이나 저나 찾지를 못한 것이 아닌가, 그래서 어렵게 살아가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개발돼서 나온 제품보다 나오지 않은 제품이 훨씬 많다는 것은 다들이 공감하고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내가 왜 찾으려고 생각하지 않을까? 자, 내가 찾고 그것으로 비즈니스를 하면 대박이 될 것입니다. 네, 우리 워크샵에 초대 강사가 있었습니다. 로레알 케라스타즈 박진우 이사님 모시고 한 시간 동안 특강을 들었는데, 지금 우리나라 시장 규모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 미용시장이 참 어렵다, 어렵다. 미용시장 계속 계속 늘어난다. 문 닫는 데도 많은데 늘어나고 있다.
그런데 통계청 자료를 인용을 했는데 이천십육 년도 대비 우리 미용시장 규모 우리나라 오조 원에 육박을 했는데 이천십칠 년도에 마이너스 이 퍼센트 성장을 했다. 이천십팔 년도에 사조 구천억 정도로 예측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지금 미용실 경영 어렵죠. 어렵죠. 지금 이제 경제가, 우리 미용 경제가 다른 서비스 업종보다 더더욱 어렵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도 일본에 어, 미스 에센스라는 분이 있습니다. 아이지현 나고야시에서 미용실 몇 개를 하고 있는 분인데, 어, 이 년 전에 저하고 칭다오에서 중국 사람 대상으로 특강을 할 때 이분 또 가지고 일본 경제 돌아가는 거 이야기하고, 저는 우리나라의 경제, 미용, 미용 경기라든가 앞으로 전망에 대해서 어, 두 시간 특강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그분을 딱 보는 순간, 아, 참 젊은 분이네. 근데 나중에 통성명을 하고 보니까 육십 대더라고요. 저보다 나이가 몇 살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사십 대로 보여요. 슈퍼 여성 미용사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사람이 어, 어저께 박진우 이사가 이야기를 했는데, 그 당시에 매출액이 얼마였는가? 사 년 전에 매출액이 와인딩, 염색 이 기술로 매출 올린 것이 팔천만 원이 넘고, 그 전판 부분에서 오천만 원을 넘게 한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말 대단한 분이었었죠. 아, 다음 주에 요 내용 간단하게 좀 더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화미주 미용실이 지금 일 등 미용실이 해운대 홈플점입니다. 또 손드롱 이사가 한 삼십여 년 됐죠. 화미주 제가 만난 지가 삼십삼 년 전에 만났는데, 제가 이 미용실에 들어올 때 꼬마 디자이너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분이 우리 이제 디자이너들한테 간부들한테 특강을 한청을 했는데, 기본에 충실해라, 솔선수범해라, 다른 거 뭐 가르치, 요즘 젊은 친구들 이래라 저래라 해가 될 것이 아니다. 내가 솔선수범으로 따라온다. 네가 많이 웃고 네가 격려해주고 칭찬해주고 밝은 표정을 해라. 네가 이런 배 달고 네가 소개 잘하고 뭐 네가 상담을 잘하면 다 따라온다. 이렇게 해서 화미주 홈플점 일 등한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화미주 연산점이 지금 이제 창업한 지가 오 년 가까이 됐는데 참 잘하고 있습니다. 그때부터 내가 지금까지 꾸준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박화선 원장님 특강이 있었습니다. 어, 박화선 참 말도 잘하고 참, 참 총기가 있고 예살이 엄청 많은 친구인데요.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답이다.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솔선수범이나 원장이 행동으로 옮기는 거는, 그럼 공부 좀 해라, 독서해라. 그런데 독서하면서 참 아주 예리한 부분을 하나 찾아놨는데, 같은 책을 나눠줘가지고 같이 읽게끔 만들었는데, 발표를 할 때는 각 디자이너들 모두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다. 아, 이거 참 왜 이럴까? 예. 자기한테 공감하는 부분과 마음에 와닿는 부분만을 기억하고 이야기를 한다는 공통점을 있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부모님께 감사편지 서기 운동, 제가 이야기했던 부분입니다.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할 수 있다라고 계속 계속 페톡해라. 고객에게 문자 보내라. 체크, 문자 보내는지 체크, 체크를 잘해야 좋은 리더가 된다. 체크 안 하면 안 한다. 연산점 진급 조건 참 까다롭습니다. 고객수 대비 인성, 그리고 매출하고 다 연결해가지고 진급을 시키는 거 이야기했고, 화미주의 로고송이 한 시간에 한 번씩 나옵니다. 로고송 나올 때마다 정리하는 시간으로 정해가지고 로고송이 딱 나오면은 모든 직원들이 일어나가 정리합니다. 휴대폰 들고 이렇게 막 게임하던 직원들 노래만 딱 넣었다 하면 휴대폰 놔고 정리한다. 매월 피오피를 만들어서 부착한다. 자, 요런 장점들 몇 가지 때문에 화미주에서 일 등 하는 미용실 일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지금은 이제 다른 미용인들도 많이 들을 경청을 할 것이고, 다른 사업하시는 분도 많이 들을 겁니다. 특히 우리 화미주 지금은 칠십 개 정도 되는 지점에서 꼭 보시고 요대로 좀 따라해 주십사 하는 부탁드리면서 오늘 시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